국민학교 육 학년이던 해 우리 집에 귀여운 새 식구가 찾아왔습니다. 어머니 친구분이 한번 키워보라며 주신 강아지. 이름은 밍키. 밍키는 나보다 동생을 더 잘 따랐지만 그래도 내가 집에 오면 언제나 꼬리 흔들며 문 앞에서 반겨주곤 했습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내가 졸업을 하고 군대를 전역해도 항상 반겨주던 그 녀석. 이십 년 넘는 세월을 우리 가족과 함께 했어요. 그리고 언젠가 밍키는 무지개 다리를 건너갔습니다. 지금도 제 마음속에는, 우리 가족 마음속에는 여전히 밍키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추억에 달동네, 우리 집 새 식구 밍키. 늘 우리 가족이었던 사랑스러운 강아지. 하늘에서 잘 지내지?